여러분이 지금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손으로 만지는 이 세상이 사실은 원인이 아니라 결과에 불과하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신의 삶을 결정하는 진정한 힘이 외부 환경이 아닌 바로 당신의 내면 가장 깊은 곳에 존재한다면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당신의 노력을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상상력 그 자체를 시험하는 위대한 여정을 시작하려 합니다. 이것은 타인과의 경쟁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미 부와 평온, 그리고 무한한 창조의 삶을 살고 있는 바로 그 당신의 모습으로 깨어나기 위한 신성한 도전입니다. 이 지혜의 여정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시간을 내어주시겠어요? 만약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를 눌러 긍정의 에너지를 함께 나누어 주세요. 당신의 구독은 이 채널이 더 많은 영혼에게 닿을 수 있는 빛이 됩니다. 이 나눔의 행위가 당신의 삶에 더 큰 풍요로 되돌아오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 진리에 귀 기울여 보십시오. 당신 삶의 모든 것을 관장하는 단 하나의 절대적인 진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이 당신 삶의 유일한 작동하는 힘이라는 사실입니다. 당신이 바로 당신 현실의 창조주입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삶에 나타난 그 어떤 것도 당신이 먼저 상상 속에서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면 결코 현실이 될 수 없었습니다. 좋든 싫든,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모든 것은 당신의 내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100억 원이라는 부를 얻기 위해 희망하거나 갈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낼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당신은 이미 100억 원을 가진 그 사람이 되어 그것이 당연한 현실이었던 장면 속으로 걸어 들어갈 것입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 때 이렇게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이 스마트폰으로 은행 앱을 열어 잔고를 확인합니다. 화면에는 선명하게 100억 원이라는 숫자가 찍혀 있습니다. 그 순간 당신을 감싸는 깊은 안도감을 느껴보십시오. 모든 걱정이 사라지고 찾아오는 완전한 안정감을 느껴보십시오. 무엇이든 할 수 있고 어디든 갈 수 있는 무한한 자유를 온몸으로 느껴보십시오. 현재 당신이 사실이라고 부르는 것들보다 이 상상 속 장면이 더 자연스럽고 현실적으로 느껴질 때까지 그 감정 속에 깊이 머무르십시오. 그리고 이제 가장 위대한 믿음의 행위인 휴식에 들어가십시오. 우리는 이것을 안식의 상태라고 부릅니다.
씨앗을 심어놓고는 잘 자라고 있는지 궁금하다며 매시간 땅을 파헤치는 농부는 없습니다. 농부는 씨앗에 믿음이라는 물을 주고 감정이라는 자양분을 공급하며 보이지 않는 성장의 과정을 신뢰합니다. 그 돈이 어떻게 올 것인지에 대해서는 일절 걱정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이성적인 마음으로는 도저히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사건의 다리가 펼쳐질 것입니다. 어쩌면 당신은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게 될 수도 있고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게 될 수도 있으며 오랫동안 잊고 있던 열정을 다시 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행동은 당신이 이미 머무르고 있는 부유한 상태로부터 흘러나오는 자연스러운 흐름일 뿐입니다. 100억 원이라는 부는 미래 어딘가에서 만들어져야 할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영원한 현재 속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저 당신이 의식 속에서 그 부와 주파수를 맞추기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이 도전이 이미 성공적으로 완수되었다고 가정할 것입니다. 우리는 당신이 원하는 자가 아니라 이미 가진 자라고 가정합니다. 당신은 돈이 이미 당신의 것임을 아는 사람처럼 걷고 숨쉬고 삶에 반응합니다. 어느 순간 의심이 스멀스멀 피어오르고 당신의 이성이 그 가정을 비웃을 때 주저없이 그 느낌으로 돌아가십시오. 부유함이 당신의 타고난 상태인 내면의 성소로 돌아가십시오. 그것이 진짜라고 느끼십시오. 사랑하는 사람들이 당신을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목소리를 들어보십시오. 당신이 꿈에 그리던 새로운 집의 모습을 그려보십시오. 당신의 생활 방식이 완전히 바뀌는 것을 지켜보십시오. 이것은 간절한 바람이 아니라 이미 이루어진 사실에 대한 인식입니다. 모든 것은 이미 끝났습니다. 이 도전은 치열한 노력이나 시간 계획 혹은 엑셀 시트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직 당신의 내면 세계를 완전히 통달하는 것, 바로 자기 자신에 대한 지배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당신이 내면의 왕국을 차지하는 순간 외부 세계는 그에 복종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감히 가정하십시오. 이미 가졌다는 앎 속에서 끈기 있게 머무르십시오. 그리고 그 성취감 속에서 편안히 쉬십시오. 100억 원은 이미 당신의 것입니다. 남은 유일한 질문은 이것뿐입니다. 당신은 그것을 당신의 것이라고 주장할 용기가 있습니까? 당신이 오감을 통해 경험하는 모든 것은 당신 내면 상태가 드리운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당신을 둘러싼 세상은 원인이 아니라 결과입니다. 당신의 진정한 현실은 당신이 관찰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내면에서 진실이라고 가정하는 것입니다. 의식만이 유일한 실체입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외부 세계에서 확신을 구하지 않게 됩니다. 당신 스스로가 원인이자 창시자이며 창조주가 됩니다. 당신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 당신이 만나는 모든 사람, 당신의 계좌에 있는 모든 돈은 당신이 상상 속에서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점유했던 어떤 상태의 반영일 뿐입니다. 세상에 우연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상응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당신이 사는 삶은 당신이 품고 있는 내면의 가정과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부는 은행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마음 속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이미 마음이 원하는 모든 것을 소유한 사람이라는 조용한 확신 속에서 시작됩니다. 이것은 헛된 희망이나 공상이 아닙니다. 이것이야말로 창조의 진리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현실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이 어떠하다고 의식하는 존재를 현실로 만듭니다. 핵심은 바로 동일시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추구하는 상태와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100억 원을 현실로 만들고 싶다면 당신은 먼저 100억 원을 자연스럽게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겉모습이 아니라 당신의 인식 속에서 말입니다. 이미 부유해진 당신이라면 어떻게 생각하고, 느끼고, 반응할지 상상하고 그대로 행동하십시오. 그것을 당신의 새로운 기준으로 삼으십시오. 외부 세계는 이러한 내면의 변화에 저항할 수 없습니다. 세상은 당신이 내면에 품은 새로운 이미지에 순응해야만 합니다. 당신은 삶에게 관대함을 베풀어달라고 구걸하는 거지가 아닙니다. 당신은 다양한 형태로 자신을 표현하는 삶 그 자체입니다. 당신이 이 진리를 깨닫는 순간 환경, 사람, 조건들이 더 이상 장애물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그것들은 거울입니다. 그것들은 당신이 스스로에 대해 진실이라고 믿는 바를 비춰줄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내면 작업이 유일하게 실질적인 작업인 이유입니다. 부가 어떻게 도착할지를 알아내는 것은 당신의 일이 아닙니다. 당신의 유일한 임무는 그것이 이미 도착했다는 가정에 충실하게 머무는 것입니다. 당신은 의식 속에 씨앗을 심고 만물을 다스리는 힘이 그것을 형태로 가져오도록 내맡기기만 하면 됩니다. 소원이 이루어졌을 때의 느낌을 가정하고 그것이 당신의 현실이 될 때까지 그 느낌 속에서 끈기 있게 머무르십시오. 의식이 유일한 실체임을 깨달을 때 당신은 눈에 보이는 현상에 일일이 반응하는 것을 멈춥니다. 영사기를 바꾸지 않고 스크린의 그림만 바꾸려는 것이 얼마나 헛된 일인지 이해하게 됩니다. 진정한 힘은 내면에 있습니다. 그것은 수정하고 상상하고 가정하고 느낄 수 있는 당신의 능력 안에 있습니다. 이것들은 수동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이것이야말로 깨어난 존재가 사용하는 창조의 도구입니다. 그러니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지금 어떤 상태에 머물고 있는가? 풍요인가? 결핍인가? 확신인가? 두려움인가? 그것이 무엇이든 바로 그것이 당신의 세상을 빚고 있습니다. 당신은 허락이나 증거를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다시 선택하면 됩니다. 내면의 영역으로 돌아가 당신의 진정한 본 모습을 주장하십시오. 당신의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당신의 의식을 바꾸십시오. 당신이 어떠하다고 의식하는 존재, 바로 그것이 당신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진실이라고 가정하는 것은 반드시 사실로 굳어질 것입니다. 의식은 현실에 의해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의식 자체가 바로 현실입니다. 당신이 내면의 불을 주장하는 순간 외부 세계는 그것에 발맞춰 격상될 수밖에 없습니다. 무언가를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그것이 100억 원이든 사랑이든 건강이든 성공이든 반드시 끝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목표를 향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목표로부터 생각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지르는 실수는 자신의 소망을 미래에 항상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희망하고 바라고 간청합니다. 하지만 희망한다는 것은 아직 갖지 못했음을 인정하는 것이고 바란다는 것은 그것이 진짜가 아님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창조는 갈망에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가정에서 태어납니다. 끝에서 산다는 것은 당신의 소망이 이미 이루어진 상태에 정신적으로, 감정적으로 머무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당신이 이미 100억 원을 소유하고 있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어떻게 생각할까요? 당신의 대화는 어떻게 들릴까요? 당신이 의심의 여지 없이 부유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면 어떤 결정을 내릴까요? 미래의 언젠가가 아니라 바로 지금 그 버전의 당신이 당신의 새로운 정체성이 되게 하십시오. 끝에서 산다는 것은 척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질 때까지 가진 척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그것은 당신의 오감이 격렬하게 반대하더라도 새로운 현실을 이미 진실이라고 가정하는 것입니다. 현재의 조건이 아니라 최종 결과와 자신을 동일시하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정 안에서 보이지 않는 세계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사람, 기회, 사건들이 당신의 내면적 확신에 맞춰 스스로를 재배열합니다. 외부 세계는 지체될 수는 있어도 당신이 끈기 있게 가정하는 것을 거부할 수는 없습니다. 비밀은 노력이 아니라 조화에 있습니다. 당신이 끝에서 살 때 당신은 소망의 주파수와 조화를 이룹니다. 당신의 내면 세계는 이미 그것을 가졌다는 느낌으로 포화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일단 그 느낌이 뿌리를 내리면 바깥 세상은 그것을 비춰야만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이 생기면 안정감과 자유를 느낄 텐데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법칙은 그 반대입니다. 지금 안정감과 힘, 자유를 느끼십시오. 그러면 돈이 따라올 것입니다. 눈에 보이게 되기 전에 먼저 그것이 진짜라고 느껴야 합니다. 당신의 상상력은 모든 창조가 잉태되는 자궁입니다. 당신이 경험한 모든 현실은 먼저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태어났습니다. 이 과정은 결코 수동적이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경계심이 필요합니다. 세상은 당신을 의심, 두려움, 결핍이라는 낡은 상태로 다시 끌어내리려 유혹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흔들림을 알아차릴 때마다 부드럽게 소원이 성취된 장면으로 돌아가십시오. 축하의 말을 듣고 기쁨을 느끼고 당신의 부에 걸맞은 생활을 이미 하고 있는 자신을 보십시오. 그 안에 머무르고 흠뻑 젖어들고 그것이 없는 상태가 오히려 이상하게 느껴질 정도로 익숙하게 만드십시오. 당신이 끝에서 살 때 당신은 실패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더 이상 당신의 소망을 쫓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이미 그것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존재하는 바로 그것을 세상은 반영합니다. 그러니 저는 이제 당신에게 묻습니다. 의식 속에서 날아올라 100억 원이 이미 당신의 것인 상태를 점유할 수 있습니까? 눈앞에 보이는 것과 상관없이 그곳에서 생각하고, 그곳에서 말하고, 그곳에서 행동할 수 있습니까? 일단 당신이 그렇게 하는 순간 도전은 끝납니다. 결과는 필연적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부를 추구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바로 부 그 자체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소망이 이루어졌다고 가정하는 순간 당신 안에서 새로운 현실이 태어납니다. 하지만 흙 속에 심어진 씨앗처럼 그 가정은 양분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믿음으로 물을 주어야 하고 의심이라는 잡초로부터 보호해야 합니다. 창조적인 행위는 일회성 이벤트가 아닙니다. 그것은 소원이 성취된 상태로 끊임없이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가정을 지속하는 힘입니다. 매번 당신이 소원이 이루어진 내면의 장면을 다시 방문할 때마다, 매번 그것을 진짜처럼 느낄 때마다 당신은 그 새로운 정체성을 강화합니다. 세상은 여전히 똑같아 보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오감은 여전히 결핍이나 한계를 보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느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현실은 있는 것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이라고 가정된 것에 반응합니다. 만약 당신이 부의 상태를 가정했다면 그 안에 머무르십시오. 100억 원을 가졌다는 비전이 당신의 상상 속에 심어졌다면 그곳으로 돌아가십시오. 그것을 다시 체험하고 음미하고 만끽하십시오. 의심이 고개를 들 때 저항하거나 당황하지 마십시오. 그저 부드럽게 돌아오십시오. 길을 잠시 벗어난 여행자처럼 다시 소원이 성취된 느낌 속으로 발걸음을 옮기십시오. 상상력은 반복에 의해 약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강화됩니다. 당신이 그 장면을 다시 방문할 때마다 당신은 그 뿌리를 더 깊이 내리게 됩니다. 지속성은 긴장이나 강요가 아닙니다. 그것은 고요한 확신입니다. 세상이 어떤 증거도 보여주지 않을 때조차 당신의 소망이 이미 당신의 것이라고 가정하는 기술입니다.
당신은 무언가를 일어나게 만들려고 애쓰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이미 그러한 것에 충실하게 머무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렇게 변합니다. 노력을 통해서가 아니라 내면의 신실함을 통해서. 당신이 내면에서 받아들인 것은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밖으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씨앗이 나무가 되는 법을 알듯이 당신의 가정은 사실이 되는 법을 압니다. 당신의 임무는 세상이 당신의 확신에 굴복할 수밖에 없을 때까지 그 상태에 충실하게 머무는 것입니다. 당신은 하루 종일 침묵 속에서 끊임없이 대화합니다. 당신 자신과 그리고 상상 속 다른 사람들과 말입니다. 이 내면의 대화는 무해한 생각이 아닙니다. 그것은 창조적인 행위입니다. 당신이 경험하는 세상을 빚어냅니다. 당신의 내면 대화는 당신이 자신과 삶에 대해 진정으로 무엇을 믿는지를 드러냅니다. 자, 다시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주변에 아무도 없을 때 당신은 무슨 말을 하고 있습니까? 당신의 결핍을 설명하고 어려움을 정당화하고 당신의 가치를 보지 못하는 사람들과 마음속으로 논쟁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삶을 걸으며 내면에서 칭찬받고 축하받고 감사받고 존경받고 있습니까? 100억 원을 현실로 만들려면 이미 부유한 사람으로서 대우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당신의 성공에 대한 세상의 반응을 연습해야 합니다. 친구들이 얼마나 자랑스러워하는지 말하는 것을 상상하십시오. 은행 직원이 당신을 깊은 존경심으로 대하는 것을 그려보십시오. 당신의 파트너가 당신 덕분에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되었다며 감사하는 목소리를 들어보십시오. 이것은 백일몽이 아닙니다. 이것은 잠재의식에 내리는 지시입니다. 당신의 외부 세계는 당신 내면 대화에 지연된 반영일 뿐입니다. 그 침묵의 교류의 질과 일관성이 당신 미래의 형태를 결정합니다. 당신이 내면에서 듣는 것을 당신은 결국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시작하십시오. 대본을 다시 쓰십시오. 당신의 과거가 아닌 미래를 반영하는 대화를 이끄십시오. 사실로 굳어지기를 바라는 것만을 말하십시오. 결국 세상은 당신의 대화가 밖으로 밀려나온 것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현명하게 말하십시오. 풍요롭게 말하십시오. 당신이 이미 모든 것을 가진 그곳에서부터 말하십시오. 그러면 세상은 그에 따라 응답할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환상은 상황이 고정되어 있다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현재 현실은 과거 가정의 반영일 뿐입니다. 당신은 보이는 것에 묶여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은행 계좌의 상태나 집의 크기나 빚의 액수에 갇혀 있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결과이지 원인이 아닙니다. 상상력은 언제나 상황을 이깁니다. 논리는 방 안의 가구를 재배치할 수 있지만 상상력은 새로운 집을 짓습니다. 잠재의식은 실제와 생생하게 상상된 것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당신이 끈질기게 주입하는 것을 무엇이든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수용으로부터 당신의 세계는 스스로를 재편합니다. 하지만 사실이 내 꿈과 모순되는데요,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당신에게 말합니다. 사실은 변할 수 있지만 믿음과 끈기를 가지고 사용된 당신의 상상력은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상황이 상상력에 고개를 숙여야지 그 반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 이제 모든 것을 아우르는 마지막 열쇠를 전해드립니다. 그것은 바로 안식의 상태입니다. 소망이 상상 속에서 성취된 것으로 받아들여진 후에 찾아오는 내면의 고요함입니다. 이것은 무언가를 하는 시간이 아니라 존재하는 시간입니다. 노력을 위한 시간이 아니라 조용한 앎을 위한 시간입니다. 소망이 당신의 상상 속에서 성취된 것으로 받아들여졌다면 당신이 할 일은 그 확신 속에서 쉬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지점에서 비틀거립니다. 그들은 끝을 상상하지만 그 안에서 쉬지 못합니다. 대신 즉시 신호를 찾고 증거를 확인하며 초조해합니다. 하지만 창조는 그런 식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는 두려움이 아닌 믿음에, 압박이 아닌 평화에 응답합니다. 당신이 안식의 상태에 들어갈 때 당신은 우주를 향해 선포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끝났다. 당신은 더 이상 그것을 일어나게 만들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그것이 확실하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어떻게, 언제, 누구를 통해 이루어질지에 대해 더 이상 집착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이미 받았다는 상태에 그저 머물 뿐입니다.
이 휴식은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강력한 것입니다. 그것은 확신 뒤에 오는 휴식입니다. 생생하게 상상하고 담대하게 가정하고 이제 온전히 신뢰하는 자의 고요한 자신감입니다. 그러니 이제 긴장을 풀고 신뢰하고 모든 것을 놓아주십시오. 당신 영혼의 고요함 속에서 창조는 이미 완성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세계는 이미 당신의 세상에 그 자신을 드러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현실로 나타났을 때 당신은 놀라움이 아닌 인식 속에서 미소 짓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그것을 희망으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것을 상상했고, 가정했고, 마침내 그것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은 그것을 살아갑니다. 당신의 삶이 당신이 감히 주장하기 시작한 그 장엄함을 온전히 반영하기를, 그리고 이 여정이 당신에게 부를 넘어 당신 안에 내재된 무한한 권능을 깨닫게 하는 성스러운 선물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모든 것은